천천히 먹어라. 얹히 같다. 새봄아, 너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? 암만 불러도 없었는데 저쪽에서 뛰어오네. 너 너무 멀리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 아유, 그만 비비고 먹어. 얼른 얼른 먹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얼른 먹어. 아유, 그새 먹다가 비벼대다가. 야옹, 야옹. 어디서 고양이 소리가 또 들렸는데? 아닌가? 새봄이 많이 먹어라. 아이, 착하다, 우리 새봄이. 아이, <laughs> 그만 비벼. 아니, 밥 먹다가 비벼대는 이유는 또 뭐야? 응? 왜? 아야야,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 비비고 먹어. 알았어, 얼른 비벼. 그만, 그만, 그만. 어, 여기 먹어. 옳지. 응. 나 이제 갈게. 잠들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구나. 어, 여기서 사는 거야, 이제? 어디 안 가고? 올 때마다 있네, 요즘은. 응? 여기가 너한테 적성이 맞아? 난 별로 같은데. 응? 어휴, 이 샴들이 참 대단한 놈이야. 저쪽에 새봄이랑 노랑이랑 친구면서도 걔네들이랑 딱 입 씻고 여기 와서 놀아. 여기가 더 좋은 애들이 많어? 여기 애들, 응? 기가 센 애들이 많은데, 음, 샴들이 대단한 놈이네. 야, 갈게. 맛있게 많이 먹어.
맨날 줘도 못 얻어먹고 맨날 소심이한테 뺏겨. 소심이자는 인정도 없는 놈이야. 지가 다 처먹고. 아유, 저 자식 아주 못됐어. 쿠베가 쟤 좀 어떻게 좀 해. 그 소심이 좀 어떻게 해, 저. 어? 같은 식구끼리 그러면 되겠어? 다 뺏어 먹어. 응? 고경이. 고경이 일로 뛰어 올라와, 얼른. 제인이도 있었습니다. 어우, 때리네, 저놈이. 어휴, 씨, 너구리 못 먹게 발길질을 해. 무점이가. 무점이, 아유, 우리 너구리 불쌍해라. 우리 너구리 못 먹어? 어이, 착해. 제인이는 형인데 동생 거 뺏어 먹으려고 그러진 않겠지. 같이 사이좋게 먹네. 저는 무점이 저놈은 너구리를 때리네. 지가 먹으려고. 야, 못됐네.